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의 맥스입니다. 네, 오늘 해볼 거는요, 컵케익 만들기 해볼 건데요. 이게 백설에서 만들어진 계란 하나를 넣어 만드는 폭신폭신 컵케이크 바나나 맛 쌀가루로 만들었어요. 컵케이크. 준비물은 딱 하나밖에, 두 개? 하나는 계란, 날계란, 그 다음 두 번째는 포크 필요합니다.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방법을 일단 봐야겠죠. 여기. 자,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뜯고, 잘 뜯긴다. 뜯고 이 컵케이크 믹스 바뀌었네요. 옛날에는 비닐도 있었는데. 이렇게 두 개 허니 시럽이 들어있어요. 첫 번째 아까 써 있었죠? 컵에 계란을 하나 넣었습니다. 자, 계란을 넣고 여기 넣었죠? 그 다음 케이크 믹스를 넣을게요. 컵케이크 믹스. 넣어줄게요. 넣고 1분 동안 젓고 올게요. 오. 마트 가시면 오곡밀 맛도 있고 초코 맛도 있어요. 예쁘다. 이 검정색은 모르겠어요. 하여튼 넣어도 되는 거예요. 조금 털어더.
얼어 넣고 그럼 전자레인지 1분 20초를 돌리는데 그 전에 이거 허니 시럽을 넣어서 먹어도 되긴 돼요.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되긴 되는데 단맛이 그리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왜냐면 원래는 여기 넣은 뿌려서 먹으니까 그걸 시럽이랑 같이 먹게 되는데 이걸 섞으니까 골고루 퍼져서 단맛이 별로 안 나니까 오늘은 이거를 만들고 나서 뿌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방법대로 할게요. 자, 이 정도면 됐겠죠? 슈크림처럼 생겼어요. 약간 막 뚝뚝 끊어지는. 자, 이제 됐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해주시고 전자레인지에 1분 20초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넣고 1분 10초 도망쳐! 컵케이크. 냄새 좋다. 오, 잘 됐다. 하는 건 만들어서 먹는 재미가 있어서 문 닫고, 자, 이렇게 넣고, 여기 잘 보이시나요? 오, 뜨거! 잘 됐어요. 이제 여기에 시럽을 뿌리고 포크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포크나 숟가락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그 숟가락은 퍼먹으면 좋은데 오늘은 이렇게 잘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포크나 숟가락을 둘 중 하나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 허니 시럽. 허니 시럽을 이제 뿌려야 돼요. 아! 허니 시럽.
여기에는 뜯기가 어려워서, 아, 뜯으면 정상이네.
엄마 스카이 TV 안 봐요? 영상이 더 끝났네. 엄마 건드리면 안 돼요.
여기 봐보면 가위 쓰실 필요 없어요. 여기 자세히 봐보면 여기 이렇게 항상 있었어요. 제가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자, 여기 일단 쭉쭉 하고 뜯고 골고루 뿌려줄게요.
뭐야? 먹는 거야?
오, 이런 시럽이 색깔이 바뀌었다. 원래는 살짝 진한 갈색이었나? 그랬는데 아닌가? 원래 이상이었나? 이색이었나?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가물가물해요. 1년 만에 먹는 거라서. 자, 이렇게 뿌리고 뿌리고
또 봐봐, 귀.
그다음 이건 버리시고 이걸로 이렇게 시럽을 발라줍니다.
있어, 이쪽에도 있어.
그리고 먹으실 거면 한 1분 동안 놔두시는 게 좋아요.
응, 꽤 있어. 뒷면으로 해야 돼.
뜨거워요.
이거는 아무리 해봤자 안 퍼져. 부수역이라서 큰 게 아니라.
푹신푹신 잘 됐죠? 이 속까지 먹어볼게요, 한번. 맛있다. 한 번 더. A S M R. 근데 잘 안 드실 수도 있어요.
응?
이거 먹고.
세 개째 먹는 거야?
응.
그럼 어떻게 먹으려고?
안 먹으면 되죠. 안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나는 쇠로 된 거 샀어야 되는데, 우리 아들이.
어우, 언제 썰어?
아니, 쇠로 된 게 가늘어가지고 디테일하게 파지거든.
진짜.
얘는 잘 안 파진다니까. 나무라서. 아, 그래서 사고 팔렸는데 16,000원이야.
근데 저처럼 시럽을 한 번에 위에 다 뿌리지 마세요. 왜냐면 처음에 위에 다 먹고 아래 먹으니까 아래 시럽이 안 배서 맛이 없어요. 그냥 빵맛? 그래서 위에 조금 바르고 중간에 먹고 그다음 또 뿌리고 뿌리고 먹고 뿌리고 먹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먹을 때는 우유나 주스 아니면 물 이렇게 같이 먹으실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추천드려요. 컵케이크 같은 거 뭐 만들어 먹고 싶을 때 가루 컵케이크 같은 거는 맛없고요. 그냥 이런 거 사서 집에서 한 번쯤 만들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